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4장입니다. 사무엘상 14장 43절에서 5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30면에 있는 사무엘상 14장 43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4장 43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가 행한 것을 내게 말하라. 요나단이 말하여 이르되 내가 다만 내 손에 가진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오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음이니이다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하니라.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 추격하기를 그치고 올라가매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더라. 사울의 아들은 요나단과 이스위와 말기수아요. 그의 두 딸의 이름은 이러하니 맏딸의 이름은 메랍이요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며 사울의 아내의 이름은 아히노암이니 아히마아스의 딸이요 그의 군 사령관의 이름은 아브넬이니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이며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요 아브넬의 아버지는 넬이니 아비엘의 아들이었더라. 같이 합니다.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아멘. 벌써 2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1, 2월이 참 벌써 빠르게 지나갑니다. 우리 새해 결심했던 것, 주님 앞에 다짐했던 것 잊지 말고 기억하며 돌아보면서 새롭게 봄을 준비하는 힘찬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은 하루의 시간에 하나님의 관점으로 삶의 중심을 잡는 다짐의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사울의 이 초기 왕의 이 일들을 보면서 계속 말씀을 대하시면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특별히 오늘 본문 앞에서는 이스라엘의 실제적인 전쟁 가운데 있었던 일들이 기록되어 있죠. 이스라엘이 이방 블레셋을 추격하는데 사울은 그 힘을 온 힘을 쏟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중요한 일에 하나님께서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한 응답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응답에 궁금한 사울은 하나님의 침묵의 원인이 바로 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죄 있는 사람을 바로 뽑게 되는 제비뽑기를 하게 되죠.
그리고 사울은 자신 있게 그 사람은 저주를 받게 된다라고 확신의 말들을 하게 됩니다. 선포하는 것이죠. 누구든 죄를 범하였다면 생존하지 못할 것이다라고 하면서 맹세까지 합니다. 심지어는 자신의 아들이 걸린다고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애석하게도 그의 아들인 요나단이 제비에 뽑히게 된 것이죠. 좋은 일에 축복받는 일에 제비 뽑히면 참 좋겠는데 그런 게 아니라 사울은 일반적인 아버지로 생각해보면 그의 마음이 무거워지고 자신이 말한 덫에 그의 가문이 걸린 것입니다. 그러자 사울은 진상규명을 원합니다. 요나단에게 행한 것을 말해보라, 이렇게 오늘 본문에 얘기하죠. 그러나 이제 그러자 요나단은 내 손에 가진 지팡이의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나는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사울과 요나단의 대조점을 보죠. 사울은 자식을 걸고 맹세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데도 고집부리면서 결국 맹세해 버립니다. 결국 저주를 받도록 그대로 진행되어야 하는 비극적인 상황을 맞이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지도자의 한 사람의 맹세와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보게 됩니다. 심지어 요나단은 자기 자식인데 자신이 한 말이 있고 맹세했다라고 하면서 다음과 같이 선포하죠. 아들에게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벌을 내리시기를 원한다. 거듭 얘기합니다. 벌을 너에게 주기를 원한다. 벌에 대한 단어를 두 번 반복하며 저주스러운 발언까지 하는 모습에서 여러분은 무엇을 느끼십니까? 이것을 특별히 지켜보는 사람들에게는 무안함과 애석함과 그리고 심지어는 답답함과 섬뜩함까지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그의 아들인 요나단은 이 상황을 어떻게 대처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다짐하고 맹세했던 것은 어떻게 해야 된다? 부당하지만 하나님께 약속을 했기 때문에 지켜져야 된다. 자신의 죽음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그 일은 지켜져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면 눈에 이게 보이는 아버지인 사울 왕에 대한 주권과 명령에 대해서 맹세에 대해서 따르는 모습이죠. 때로는 그것이 부당하다 할지라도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공포하였다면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 모습이 바로 하나님께 합당한 순종의 모습이었다라고 오늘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 우리는 그것을 아버지의 원대로 하셨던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서 순종의 본을 보고 있죠. 요나단 그는 지금 왕인 아버지가 맹세하고 그가 했던 사람들 앞에 공포했던 것을 이루고자 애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나라의 왕인 사울의 관심과 사울의 맹세와 사울의 온 관점은 딴 데가 있습니다. 바로 사울은 최고의 왕이신 하나님께 순종함이 아니라 바로 자기의 의를 드러내고 백성들이 아무래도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한 자신만의 관점에서 판단하고 결국 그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교만하다라고 얘기하면서 결국 그의 삶은 불순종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이 왕이라는 이유로 보이지 않는 최고의 왕중왕은 안중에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처사이죠. 사울의 이 모습은 하나님께 합당한 모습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현재 시간을 보내면서 우리가 원하는 일들에 대한 자세가 어떻습니까? 정말 그 중요한 일들을 결정해야 되고 진행해야 하고 그 일들에 대하면서 어떤 중심적인 모습으로 간절하게 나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바라고 원하고 기도하는 모든 일들이 정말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고 일하시는 것들인지를 분명하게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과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중심을 잡는 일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중요한 일에 지혜와 명철 그리고 돌아봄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적인 내용이 45절에 나옵니다. 우리 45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오늘 그가 하나님과 동역하였습니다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하니라. 아멘. 왕은 자신의 아들에게 하나님의 벌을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백성은 요나단은 결코 죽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버리지 아니하는다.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는다라고 확신 있게 백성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백성들이 사울보다 오히려 왕이신 하나님의 생각을 더 갖습니다. 요나단도 그러하고 백성들도 지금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생각하고 맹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백성이 얘기하고 있습니까? 백성들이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왜냐하면 요나단이 지금 누구와 동역하고 있기 때문입니까? 하나님과 동역하고 있다. 그래서 그는 결단코 죽지 않는다라고 확신 가운데 왕 앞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동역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을 같이 감당하였다라는 뜻도 있겠지만 정확하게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그가 행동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과 함께 그가 행동했기 때문이다. 그가 하나님과 함께 행동했다. 결국 그의 행동이 뭐냐? 하나님 중심으로 그가 행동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 중심이었다는 거예요. 결국 그의 중심 가운데 하나님께 처벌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인간적인 관점이 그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요나단에게는 하나님의 관점이 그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과 동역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역하는 것은 내 중심적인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소중히 여기고 계시는 것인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내 모든 판단의 가치가 하나님의 가치와 함께 가고 있는지 하나님과 동역하고 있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을 보면 사울 왕이 하나님과 동역하고 있는가?
요나단이 하나님과 동역하고 있는가? 백성들이 하나님과 동역하고 있는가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동역하고 동행하고 판단을 내리고 있는지를 봐야 되는 것이죠. 도리어 정작 돌봐야 하는 왕은 하나님과 동역이 아니라 하나님과 분리된 삶을 살아가고 있고, 백성들은 도리어 하나님과 동역하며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를 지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지원해 주시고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모든 판단과 상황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동역하고 있는가, 이것이 핵심입니다. 하나님과 동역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47절에서 48절에 사울의 공적이 나오는데요. 이런 반대적인 말로 보입니다. 사울이 갑자기 잘했다라는 것처럼 나와요. 여기 보면 모압과 암몬과 에돔, 소바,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 속에서 승리케 되었다. 특별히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의 공격자들 가운데서 나라를 구하는 왕으로 쓰임받게 하십니다. 이상하죠? 사울의 치적을 한 다음에 사울의 가문까지도 언급합니다. 이거는 뭐냐? 결국 사울 왕은 이제 끝났다. 사울의 임기는 여기서 끝났다라고 얘기하면서 52절에 바로 마무리 짓는 것을 봅니다. 이게 사울의 인생의 결론의 한 문장과 같습니다. 블레셋과 전투가 있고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그 싸움을 이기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사울이 어떻게 해요? 그 행동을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들을 가다가 딱 보면은 그들을 어떻게 되었다라고 돼요? 불러 모았다라고 52절에 말하고 있죠. 우리는 계속해서 동역이라는 관점, 동행이라는 관점으로 이것을 봐야 해석이 됩니다. 싸움과 전쟁을 하게 되는데 힘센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것이 당연한 일이고 전쟁에서는 일반적으로 승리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사울의 모습이 진정한 신앙의 태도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그는 하나님과 동행이 아니라 사람 동행, 사람 의지, 사람의 재력의 의지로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으로 승리하고 싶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것입니다. 지금 보이는 재물을 의지하는가? 사람을 의지하는가? 힘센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결국 불러 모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라고 오늘 사무엘상은 이 메시지를 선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힘세고 용감한 사람들이 아니라 사울이 선택해야 됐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하고 자신이 승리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과 동역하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을 선택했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관점이 아니라 힘세고 용감한 사람, 재력이 있던 사람들을 그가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기도하면서 무엇을 위해 기도하실 것입니까? 문제 해결을 위해서 겉으로 보기에 힘있고 재력 있는 사람들을 선택하고 그 사람이 뭉쳐있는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을 보면서 그것을 선택하고 싶은 것은 보통 인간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은 겉모습이 아니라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무엇하고 있는 사람? 동역하고 있는 사람.
1년 동안 하나님과 여러분이 얼마나 하나님과 동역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일들을 하시도록 열어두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직접 개입하셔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동역하며 동행하고 있습니까? 이러한 관점의 동역의 관점으로 돌아보고 오늘 기도 시간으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와 남은 생애가 하나님과 동역하는 삶, 하나님 앞에서 믿음 있는 삶, 믿음의 하루, 임마누엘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 사울의 삶을 통해 우리가 진정 얼마나 하나님과 동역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요나단을 살리신 하나님, 그 또한 하나님과 동역하고 있기에 그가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저희도 하나님과 진심으로 동역하게 하시고 동행하는 결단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